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삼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민주의 종 타종식이 십팔 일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앞 민주의 종각에서 개최됐습니다. 광주시는 숭고한 오월 정신이 시대와 공간을 넘어 전국화 세계화될 수 있도록 민주의 종 타종식을 개최했으며 오월 정신을 더 가슴 깊이 새기기 위해 오후 다섯 시 십팔 분에 맞춰 진행했습니다. 이번 타종식에는 김형미 오월 어머니집 관장 등을 비롯해 전국 민주화운동 관련자, 이태원 참사 유가족, 외국인 유학생 등 열여섯 명이 함께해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. 참석자들은 오후 다섯 시 십팔 분에 시계탑에서 울려 퍼지는 임을 위한 행진곡 오르골 소리에 맞춰 묵념한 후 오일팔 진실규명과 정신계승을 기원하며 민주의 종을 삼십삼 회 타종했습니다. 한편 민주의 종은 한말의 의병정신과 일제강점기의 광주 학생 독립의거 등 빛나는 광주 정신을 후대에 알리기 위해 이천오 년 시월 민주인권 평화도시의 상징물로 건립됐습니다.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굳건하게 지켜낸 오월 정신이 영원히 기억되길 바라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